자, 으아, 죽어라! 으아!
앙크! 사람들 그런 괴롭혀.
무슨 소리야? 싫어! 더 괴롭힐 거야! 이야! 으아!
널 이기려 여기까지 왔다. 괜찮으세요? 도망치세요.
이런 이런 안 되겠구만. 너부터 괴롭혀야겠다. 내 공격을 받아라! 이야!
레오, 이걸 받아!
아니 저건 뭐지? 어? 뭐 하는 거야 지금? 장난하는 거야? 어?
변신!
어? 어? 두고 보자 레오! 장레오! 다음에 꼭 두고 보자!
여러분들 이베이트 차세요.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해드리 부탁드립니다.
오케이.
잘했어.
아.